이거는 찐청이에요. 안에다가 하얀색의 민소매티를 입으셔도 되고 또 추운 날은 목티를 입으셔도 되는데 요즘에 무언가를 배우러 다니시는 분들 참 많으세요. 컴퓨터도 배우러 다니고 라인댄스도 배우러 다니고 뭐 배우러 다닐 때 학생 같은 기분 느끼게 하는 거 어때요? 일상을 즐길 수 있는 편한 바지에 별운동화, 이 신발도 저희가 진행했던 신발이죠. 이제 지금 꺼내서 신으셔도 되고 양말로 코디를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또 하나, 여기다가 이렇게 입고 나가면 춥잖아요. 가지고 있는 코트 걸치시면 되는데 이제 저희가 봄이 되면 우리 5년 전에 했었던 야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. 이 야상도 정말 우리 오래 입네요. 반질반질한 원단은요 유행 타지 않아요. 그래서 가지고 있는 청남방에다가 카키와 같은 계열의 카키 베이지의 색깔이잖아요. 겉에 전체적인 면적이 보이는 걸 카키로 입어주고 포인트를 주니까 캐주얼한 대학생 같은 분위기 하나 연출했습니다. 봄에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?